자, 토지관할입니다. 자, 토지관할이란 동등법원 사이에서 사건의 지역적 관계에 의한 관할의 배분을 말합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요 각급 법원의 설치와 관할구역에 관한 법률에 요 관할구역을 자세히 정하고 있는데 요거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이 도표를 보면 일단 서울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한번 볼게요. 요 중앙지법 본원이죠, 본원. 여긴 지원이 없는데 강남, 서초, 관악, 동작은 여기 관할인 건 제가 아는데 종로구 중구가 일로 들어오네요. 반면에 강동, 송파구는 동부 관할이네요. 그리고 성동, 광진구는 뭐 동부 뭐 되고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이 어느 관할인지 한번 보세요. 제가 천천히 한번 넘길 테니까요. 여기는 지원이 없습니다. 쭉 내려가면 의정부 볼게요. 의정부는 지원이 있네요. 고양, 그 다음에 남양주 지원이 있고 본원이 있고. 강원도 볼까요? 제 고향이 강원도인데 양양이 제 고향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사건 터지면 속초로 갑니다. 속초 지방법원 지원이죠. 여기 지원. 여기 가서 1심 재판을 받습니다. 단독부지. 여기는 합의부가 없어요. 그래서 1심을 받습니다. 여기가 지원입니다. 여기 판결 나왔을 때 이제 불만이 있으면 이게 춘천으로 올라갑니다. 춘천이 이제 본원이지. 여기 합의부가 있거든요. 여기 뭐 단독부, 합의부 다 있는데 여기 합의부 여기서 이제 2심 재판을 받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이제 결정에 이제 불만 있으면 대법원으로 가는 거예요. 바로 다이렉트로. 근데 여기 강릉에 보면요. 뒤에 이제 교재에 나오겠지만 요 강릉에는 요 합의부가 있어요. 지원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데는 안 그래요. 뭐 대전에 가면 홍성, 공주 다 이런 데는 안 그랬는데 요 강릉에는 유일하게 합의부가 있어요. 그래서 강릉에서는 이제 뭐 단독부도 있고 합의부도 있기 때문에 강릉에서 1심, 2심이 뭐 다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지 강릉에 있는 곳은 이제 춘천에 갈 필요 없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나머지 볼까요? 자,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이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고향 생각하시고 한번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전에도 지원이 많네요. 홍성, 공주, 논산, 서산, 천안. 여기 다 지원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게 합의부가 없기 때문에 판결 나면 바로 본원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합의부로. 아, 대구 엄청나네요. 서부? 서부도 있네. 안동, 경주, 포항, 김천 등등이 있고, 창원도 좀 몇 개 있고, 광주도 있고, 뭐 목포, 장흥, 순천, 해남. 이제 여기 이제 1심이 되는 거고요. 이제 광주가 2심이 되는 거죠. 이게 합의부에서 그런 내용들입니다. 다시 올라갈게요. 자, 중요 판례 나오는데, 자, 방금 읽었던 것처럼 1심 사건에서 본원과 지방법원 지원 사이에는 별개의 법원이 있기 때문에 일정한 토지 관할 구역을 나누어 가지는 대등관계에 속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본원이라고 해서 내가 더 빡세다, 내가 주고 너는 종이다, 이런 관계가 아닙니다. 주종 관계가 아니고 대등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본원과 지원 사이의 관할 분배는 단순한 사무 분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토지 관할 분배에 속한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원에 1심 토지 관할이 인정된다 하여 당연히 본원에도 1심 관할이 인정된다고 하면 틀립니다. 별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판례 출제 많이 됐던 판례입니다. 꼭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대등관계다. 그래서 토지 관할로 해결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체크하시고요. 자, 결정 기준입니다. 토지 관할은 범죄지 그리고 피고인의 주소, 거소, 현재지로 하는데 조심할 것은 피고인입니다. 피고인이지 피해자 아닙니다. 피해자의 주소, 거소로 따지는 게 아니라 피고인의 주소, 거소, 현재지로 따집니다. 범죄지로 따지는 것은 여기에 증거물이 존재하기 때문에 따지는 거예요. 그리고 주소, 거소, 현재지는 생활 근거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범죄지는 서울에서 발생했고 주소는 뭐 강원도고 거소는 뭐 노량진이고 현재 살고 있는 곳도 노량진이고 그랬다면 뭐 강원도하고 서울 동작구였죠 아까? 서울중앙지법 여기서 이제 토지 관할권을 갖는 거죠. 이게 다 다르다. 범죄지, 주소지, 거소지, 현재지가 다 다르다. 그러면 그 각각의 지역에서 전부 다 토지 관할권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검사가 공소 제기할 때 각각 어느 곳이나 공소를 제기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관할 것인지는 뒤에 나옵니다. 다시 올라가서 주소, 거소, 현재지는 공소 제기시를 갖고 판단하겠다. 요 기출입니다. 밑줄 하나 그어두시고. 그래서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수개의 법원이 관할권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곳이나 공소제기가 가능하다. 요 사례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1심 법원이 현재지인 이상 비록 범죄지나 주소지가 아니더라도 위법은 없다 하는 거죠. 어느 하나만 갖고 있으면 되니까요. 자, 하나씩 보도록 합니다. 범죄지. 범죄지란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사실의 전부나 일부가 발생한 장소를 말합니다. 전부 발생해도 되고 일부만 발생해도 일부만 걸치고 있더라도 범죄지에 속하는 거죠. 자, 여기에는 행위지라든지 결과 발생지라든지 중간지라든지 전부 다 어느 하나가 여기에 들어가면 범죄지로 쳐줍니다. 예비 음모 갑니다. 예비 음모는 우리 형법 시간에 배우지만 원칙적으로는 처벌하지 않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범죄지가 되지 않지만 중요 사건인 경우 있죠. 처벌 규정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이제 살인 사건이라든지 강도라든지 이런 강간 같은 이 중대한 사건 같은 경우는 처벌 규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예비 음모지가 바로 범죄지가 되는 거죠. 그것도 기출입니다. 나머지 보시고요. 공동정범 있죠. 공동정범. 형법 시간에 배웠듯이 일부가 발생한 장소도 전원에 대한 범죄지가 되죠. 그렇죠? 일부 실행 전부 책임 원리에 따라서 그런 논리이고, 공모 공동정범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입니다. 공모만 한 공동정범이다. 그 뜻인데 그때 그 공모지도 범죄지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전에서 공모를 했다. 사건은 범죄지는 실행행위지는 서울에서 했지만 만약에 대전에서 공모를 했다면 그 대전 관할도 대전 법원도 범죄지로서 이 토지 관할권을 갖는 거죠.
교사 방조범 같은 경우에는 교사 방조한 그 지역 외에도 정범이 저질렀던 그 행위지 그쪽도 모두 다 범죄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둘 다 싹 다 쳐준다 이거예요. 자, 주소란 생활 근거지가 되는 곳을 말한다. 자, 여러분 주민등록증에 나와 있는 그곳이 바로 주소지가 되는 거죠. 거소는 뭐예요? 거소는 현재 여러분이 생활하고 있는 지역. 그렇죠? 만약에 내가 고향이 포항인데 경찰 시험 준비하려고 노량진에 왔다 할 때 그 노량진이 바로 이제 거소지가 되는 거죠. 역시 주소와 거소는 공소제기 시에 관할구역 안에 있으면 됩니다. 현재지를 보죠. 현재지란 여기 임의 또는 적법한 강제에 의해 피고인이 현재하고 있는 장소를 말한다. 불법하게 연행된 장소는 제외된다 했는데 여기 판례 있습니다. 판례 한번 가볼게요. 여기 나오죠? 중요 판례인데 여기 현재지 나와 있습니다. 검은색으로 임의 동그라미 치시고 빨간색으로 적법한 강제 동그라미 치시고요. 요 적법한 강제에 해당되는 것이 요 밑에 판례입니다. 소말리아 나오죠? 우리 옛날에 TV에서 많이 나왔던 그 사건입니다. 누가 잡아들였지? 그쵸? 국군 청해부대에서 요놈들 잡아들였죠? 그래서 이제 체포 이송되어 국내에 인도되었는데 국내에 인도된 데가 바로 부산이죠. 제일 가까우니까요. 부산에서 이제 거기에서 구속, 기소를 했습니다. 이때 피고인들은 적법하게 체포된 자들이기 때문에 따라서 즉시 인도된 곳이 어디라고요? 인도된 곳이 부산이기 때문에 현재지인 부산에 토지관할권이 있다. 그 뜻입니다. 역시 현재지 여부도 공소제기시를 갖고 판단하죠. 자, 선박이나 항공은 어떨까? 동그라미 2번. 자, 국외에 있는, 국내가 아니죠. 국외에 있는 선박 내에서 범한 죄, 우리 형법 시간에 배우는데 이것을 귀국주의라고 하죠. 귀국주의. 만약에 국내에 있는 배 같은 경우는 속지주의가 적용되는데 국외에 나가 있을 때는 그때는 귀국주의가 되어서 어쨌든 우리 형법이 적용됩니다. 거기에 우리나라 선박 내에서 범한 죄에 관하여는 전항에 규정된 장소가 바로 뭡니까? 1항이니까요. 그때 1항은 뭐지? 범죄지나 피고인의 주소, 거소, 현재지 그거 외에도 선적지. 선적지가 뭐야? 적을 두었다. 배가 적을 둔 지역. 그치? 만약에 그 배를 우리나라의 현대조선소에서 만들었다면 우리나라에 적을 두고 있겠지? 그러면 우리나라가 바로 이제 선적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선착지라고 하는 것은 도착지를 말합니다. 배가 도착한 지역. 그치? 미국의 LA에 도착했다면 그 LA가 바로 선착지가 되는 거죠. 출항지가 아니고요.
자, 됐습니다. 배나 비행기나 마찬가지란 얘기예요. 그래서 밑에 사망도 보시면 국외에 나가 있는 비행기도 똑같은 법리를 적용하겠다, 그 뜻입니다. 자, 됐고요. 넘겨보시면 심급관할이 나옵니다. 심급관할은 요 상소 관계에 있어서의 관할을 말하는데, 알고 있는 분들은 적지 마시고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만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심제를 한번 적어볼게요. 우리나라는 삼심제를 두고 있죠. 삼심제를 두고 있는 것은 옛날 백제시대부터 삼심제였어요. 자, 1심, 2심, 3심 있고 1심 재판에 불복이 있으면 2심 재판에 뭐를 제기합니까? 항소라는 걸 제기합니다. 그리고 2심 재판에 불복이 있으면 대법원에 <clears throat> 상고라고 하는 걸 제기하는데, 이 두 개를 합쳐서 상소라고 하죠. 그치? 자, 그리고 앞에서 우리 1심이, 단독제가 있고 사물관할을 할 때 단독 판사가 하는 게 있고 합의부에서 하는 게 있다고 했죠? 그거 한번 적어볼게요. 자, 만약에 1심에서 단독부다, 단독 판사가 1심 재판을 했다면 요 1심 재판에 불만이 있겠죠? 그러면 이제 합의부로 가요. 합의부. 이것도 1심 지방법원 본원이죠. 본원에 이제 2심 재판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여기 설명드렸듯이 여기지, 여기. 속초 1심 재판 단독에서 재판을 했다면, 지원에서 재판했다면 여기 1심 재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재판에 불만을 가진다면 춘천 지방법원 합의부로 2심 재판이 된단 말이죠. 그치? 그리고 이 재판에 불만이 있으면 바로 대법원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3심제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2심 나와 있지? 지방법원 지원 속초 단독 판사의 판결에 대하여 항소 또는 상고 사건은 지방법원 본원, 춘천이죠? 춘천 합의부에서 2심 재판을 합니다. 근데 강릉 같은 경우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예외로 2심 있어. 지원인데도 불구하고 2심 있어. 그래서 강릉 같은 경우는 1심, 2심이 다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죠. 여기서. 그치? 요 강릉 같은 경우는 1심, 2심이 다 있다고요. 그런 얘기입니다. 다른 지역은 안 그래요. 자, 그게 법원조직법에 나와 있습니다.
자, 합의부 한번 가볼까요? 여기 합의부 사건입니다. 여기가 이제 1심이죠. 그러면 이 논리대로, 이 그림대로 이제 고등법원입니다. 고등법원 여기 나오지? 1심이 합의부였다면 고등법원에서 2심 재판이 열리죠. 2심 재판에 불만이 있으면 대법원에 상고하면 됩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됐고, 자, 밑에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